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을 위해 쉽고 재미있게 따라 할 수 있는 뱃살 빼기 스트레칭과 운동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빼기 스트레칭과 운동법을 소개해드릴게요. 건강하게 살을 빼면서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정보꿀통입니다. 오늘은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뱃살 빼기 운동을 준비했어요. 나이와 상관없이 건강한 몸매를 유지하는 비결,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먼저 운동 전에 꼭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 스트레칭부터 시작해볼게요. 일. 목과 어깨 스트레칭. 목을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였다가 왼쪽으로도 부드럽게 돌려주세요. 어깨를 귀 쪽으로 살짝 올렸다가 내리기 반복. 어깨 긴장 풀어주는데 좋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뱃살을 타깃으로 하는 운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 복부 근육 강화 스트레칭. 바닥에 편안히 누워서 무릎을 구부리고 손은 머리 뒤에 가볍게 얹어요. 숨을 들이쉬면서 상체를 천천히 들어 올리고 내쉬면서 내려오기. 이 동작을 십 회 반복합니다. 중요한 건 목이 아닌 복부 힘으로 들어 올리기. 허리 아프면 무리하지 마세요. 삼. 앉아서 하는 트위스트. 의자에 앉거나 바닥에 앉아서 허리를 곧게 펴고 손을 가슴 앞에 모읍니다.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손끝이 바닥이나 허벅지에 닿도록 해보세요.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서 왼쪽도 반복. 좌우 각각 십 회씩 해주세요. 이 운동은 옆구리와 복부 옆면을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사. 다리 들기 운동. 바닥에 누워서 다리를 곧게 펴고 천천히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사십오 도 정도까지 올리고 잠시 유지 후 천천히 내리기. 십 회 반복. 이때 허리가 들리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는 게 포인트. 오. 복부 자전 운동. 바닥에 누워서 손은 머리 뒤에 두고 무릎을 구부립니다. 오른쪽 팔꿈치와 왼쪽 무릎을 만나게 하면서 상체를 비틀기. 반대쪽도 반복하며 십 회씩 교차해서 해주세요. 복부 옆면과 허리 근육 강화에 좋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운동 후에는 꼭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는 게 중요해요. 마무리 스트레칭. 배를 쭉 펴고 깊게 숨 쉬면서 몸을 이완시켜주세요. 특히 허리와 복부 주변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동작을 추천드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뱃살 빼기 운동을 함께 해봤어요. 꾸준히 하시면 몸매는 물론이고 건강도 함께 챙기실 수 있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나 따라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